자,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 성실함, 하나님의 뜻 성실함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그분의 뜻을 알려주시기를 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선택의 상황에 왔을 때 내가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이거 합격할까요? 불합격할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불합격이다 그러면 공부 안 하겠죠? 합격이다 그럼 열심히 할 겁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게 A일까요 B일까요? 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잘 응답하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우리가 미래의 결과를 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그 응답이 곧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우리가 잘 모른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나타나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실함이라는 겁니다. 영어로 faithfulness 그러죠. faithful 그러면은 faith, 믿음이 풀, 충만한 상태, 그러니까 믿을 만한 상태, 신뢰할 만한 상태. 우리는 보통 하나님 앞에 결과에 대해서 그분의 뜻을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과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거 옮겨달라고 그랬는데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십자가를 지셨죠. 예수님이 십자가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셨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아플지도 잘 모르셨습니다. 단 하나, 힘들더라도 이 십자가를 끝까지 져야 한다는 것만이 확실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의 명확한 뜻은 종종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신 그곳에 성실함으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자연스러운 결과로 드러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성실함을 제쳐두고 일단 결과부터 보려고 하죠. 여러분, 영화에서 결론을 미리 알려주는 걸 뭐라고 그럽니까? 스포일러라고 그러죠. 예전에는 그래 끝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물어봐서 궁금해서 결론을 듣고 영화 보는 경우도 종종 있었는데, 요즘에는 궁금하지, 뭐 궁금하면 알려줄까? 그리고 딱 얘기해주면 돌 날라옵니다. 스포일러라고 그래서. 여러분, 영화 결론 궁금하지 않으세요? 별로? 제가 지난번에 설교할 때 결론을 살짝 얘기했더니 얼마나 많은 원성을 들었는지 모릅니다. 살짝 암시를 했는데도 예민하게 아시더라고요. 그런 걸 얘기하면은 스포일러라고 안 된다고 제가 혼났습니다. 청년한테.
여러분, 영화의 결론을 아는 게 그렇게 듣기 싫으면서도 우리는 인생의 결론을 상당히 빨리 알고 싶어 합니다. 인생의 결론을 일단 빨리 알아서 그래서 어떻게 되냐는 거야, 내 인생이, 이렇게 빨리 알고 싶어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스포일러를 싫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영화를 보면서 그 영화가 갖고 있는 스릴과 재미와 위기와 이거를 같이 경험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는 과정 자체를 즐기려고 스포일러를 안 보는 거죠. 여러분, 인생도 그렇습니다. 인생은 결론이 중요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나아가는 그 과정, 그 다이나믹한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론을 미리 알면 그거는 여러분 그 인생 스포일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나님 그래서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하냐고요, 안 하냐고요, 내가 이 직장에 가냐고요, 안 가냐고요, 내가 이렇게 되냐고요, 안 되냐고요, 이 첫사랑이 이루어지냐고요, 안 이루어지냐고요, 이렇게 기도하는 건 인생 스포일러를 미리 응답받겠다고 하는 결론입니다. 왜 자꾸 인생 스포일러를, 영화 스포일러는 싫어하면서 인생 스포일러는 그렇게 급하게 알기를 원하시죠? 우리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우리 지난번에 한번 봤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예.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스포일러를 가리셨습니까? 공개하셨습니까? 예, 스포일러 가리셨습니다. 능히 헤아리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가 어떻게 될까를 궁금해하기 이전에, 결과 이전에 일단 이곳에서 있게 하신 이 과정에 성실해야 됩니다. 어차피 나는 안 될 텐데 하고 포기하고 놔두는 게 아니라 되든 안 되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죠. 어차피 이 사람하고 사랑이 안 이루어질 건데 그러지 말고 일단 만나게 하신 기간 동안 성실하게 가는 거죠. 어차피 이 직장 뭐 내가 인턴으로 와도 알바해도 뭐 결론은 뭐 하다가 말 건데 그러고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일단 성실해야 하는 거죠. 왜? 거기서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국 야구와 미국 야구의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야구는 딱 선수가 때리고 막 일루로 뛰다가 잡힐 것 같으면 갑자기 속도가 뚝 떨어져요. 미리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 회 말 투아웃 되면 다 나가요. 다 나가요. 끝났다, 이게 끝났다. 근데 미국 야구는 일단 치면 잡히는 게 뻔해도 끝까지 최선을 다 뛰어요.
구 회 말 투아웃인데도 끝까지 응원해요. 요즘이 좀 바뀌었습니다. 왜? 말이 아니 한, 한화 마리화나 마리화나 한화 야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화가 워낙 이게 잘 뒤집으니까 끝까지 막 구 회 끝까지 이렇게 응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여러분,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할 때 이 뭐가 경, 이 생기냐면, 선수가 죽을 똥 살똥 뛰면 공을 받아가지고 일루로 송구하는 선수도 좀 급하게 되죠. 그 급해서 던지다가 가끔씩 실수도 하고 폭투도 하고 잘못 던진단 말입니다. 그러면 죽는 게 뻔한데 가끔씩 살아요. 야구에서는 이걸 뭐라 그러냐? 운이라고 그러죠. 우리 인생의 이런 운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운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에요. 그럼 운을 더 많이 경험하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경험할 확률이 많은 사람은 누구냐? 있는 그곳에서 그냥 다 포기하고 아예 끝났어, 뭐 안 되는데 뭐 내가 해봐도 안 돼, 소용없어, 이게 아니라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 자리에 숨겨진 하나님의 선물이 감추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생각하는, 미리 다 지레 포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나중에 드러나 봐야 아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드러나 보기 전에 미리 결론 내려요. 미리. 여러분, 미리 결론 내는 건 인생의 스포일러를 미리 내가 다 붙들는다는 얘기거든요. 왜 꼭 그걸 붙들어야 안심을 하죠? 영화 스포일러는 싫어하면서 인생은 안정적이기를 되게 바랍니다. 이미 결론까지 다 나고 예측 가능해야 돼요. 여러분, 영화가 예측 가능하면 재밌을까요? 재미없을까요? 저 주인공 죽는다. 죽어. 근데 진짜 죽네? 재미없는 거예요. 죽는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나. 그래야 재밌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인생의 반전은 누가 숨겨놓느냐? 하나님이 숨겨놓으셨습니다. 그거를 믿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제가 이제 우리 대전도안교회 이 개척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을 확신하고 서울에 있는 한 교회의 청년부에 담당하는 사역자로 갔습니다. 가서 한 달 동안 아프리카에 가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왔는데, 하나님이 분명히 보내신 거 확신하고 응답으로 알고 갔는데 갔다 와서 풍토병에 걸려가지고 퍽 쓰러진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사임했습니다. 이게 감당이 안 돼요. 몸이 막 열이 펄펄 끓으니까요. 막 하다가 막 오한이 나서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알고 갔는데 말라리아에 걸렸으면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몰라요. 더 가봐야 알아요. 그거를 내가 인생 스포일러로 미리 결론 내고 하나님 실망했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사역 내려놓음. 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보통 우리의 예측을 벗어납니다. 그리고 그 예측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때 우리는 그제서야 이것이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인정하고 영광을 돌리는 거죠. 여러분, 하다못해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운이 좋으려면 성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보이지 않는 손길이 누구에게 오느냐? 있게 하신 그곳에 성실한 사람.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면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갑자기 게을러져요. 여러분, 왜 게을러지는지 아십니까? 결론이 빤하다고 생각하면 게을러집니다. 인간관계도 이 사람과의 관계가 빤하다고 생각하면 막 대하고 게을러져요. 소홀해지게 돼요. 여러분, 왜 내가 그 결론을 미리 내리죠? 결론 뭐 더 이상 바뀔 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데살로니가 전서의 교회 성도들의 게으른 모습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오늘 삼 장 육 절에 보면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육 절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아멘. 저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는데 게으르게 행하고 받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폐를 많이 끼쳐요. 게으르고요. 성실하지 않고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그 이유는 그 당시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종말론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야, 그렇게 애써서 뭐해? 이제 곧 주님 오시는데. 여러분, 내일 주님 오세요. 세상 망해요. 지금 우리가 결혼 준비하는 게 무슨 소용이에요? 우리가 한 달 후에 이사 갈 계획을 세우는 게 무슨 소용이에요? 다 부질없는 짓이에요. 내일 모레 주님 오시는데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사우나 가서 누워 있어야 되나요? 찜질방 가서 주님 오시기를 기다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다 결론 났다고 생각하면 무력해져서 다 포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다 포기하고, 아, 뭐 해서 뭐해, 그거 아무 소용없는데, 뭐 옛날에 뭐 이렇게 해봤자 소용없어, 곧 주님 오시면 끝나는데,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항상 다 포기하고 일이 안 되게 하고 지치게 하고.
여러분, 이런 이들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가 언제입니까? 내 노력이 아무 소용 없다고 느낄 때, 내가 최선을 다해도 아무 소용 없다고 느낄 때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왜 낙심하지 말라고 그러죠? 나의 낙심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손길을 경험하려면 낙심을 넘어서까지 인내하며 신실하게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지켜서 지나갈 때까지, 결론이 날 때까지는 결론이 아닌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는 진짜 오신 게 아닌 거예요. 내일 모레 오신다고 해서 다 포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오셔야 오는 거죠. 그때까지 나는 뭐 하는 겁니까? 주님께서 있으라고 하신 그 자리에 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게 뭐라 그러냐면 이런 사람에게서 떠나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게서 떠나라는 거예요. 함께 있지 말라는 거예요. 십이 절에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어라. 이제는 주님 오신다고 일도 안 하고 맨날 남의 집에 붙어가지고 냉장고 다 털어서 먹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완전히 포기하는데 십 절에 중반에 보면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뭐도 먹지 말라고요. 예. 먹지도 말게. 일하기 싫어하거든, 싫어하거든 먹지도. 무슨 말이냐? 자기의 일상을 게으르고 포기하고 다 끝났다고 아예 낙담하는 사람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 칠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고 누구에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에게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 구 절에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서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고 그랬죠. 자, 사도 바울은 보통 교회들의 후원을 받아 복음을 전했는데 데살로니가의 삼 주에 있을 동안은 이들이 믿음이 아무것도 전무하게 없음을 보고 어떻게 믿음 생활을 성실하게 해야 할지를 직접 삶의 모델로 이들에게 보여주며 가리켰습니다. 여러분, 신실함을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모델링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믿음의 신실한 사람 곁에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수요 예배 자주 나오는 분과 친해지시길 바랍니다. 새벽 기도 열심히 나오는 분을 손을 꽉 붙들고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날마다 읽고 묵상하는 분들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전염돼요. 신실함은 말로 배우는 게 아니라 삶으로 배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이것들을 격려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죠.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명시적인 하나님의 뜻보다는 일단 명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있게 하신 과정 가운데 신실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죠. 그리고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삼으셔서 그 언약을 끝까지 이루실 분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려고 하시는데 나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중간에 나가 떨어지죠. 그래서 결국 뭘 경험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신실한 응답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많이 경험하기 원하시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무기는 신실함입니다. 이 신실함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과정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